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 오늘 귀가 간지럽네 갑자기. 저희는 오늘 체육대회를 하는 날이고요. 브이로그를 켜게 됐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찍어보겠어요. 열심히 찍어볼게. 화이팅. 네, 학교 도착했고요. 여기 그 힙합 팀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하지 말자.
일단 화장을 끝났고요. 저 지금 현황을 보자면 모양입니다.
안녕. 야, 저 농구복 누구야?
개잘 나온데? 지금 축구를 하고 있고요.
아니 지금 실무가를 쳐맞아.
지금 축구를 하고 있어요. 지금 저희 모래바닥에 앉으라고 건의가 왔는데 축구공을 맞으면 이제 뇌진탕 한, 네, 그 뇌진탕 정도밖에 안 걸리기는 해. 그래가지고 조금 그냥 앉을게요. 이제 장기자랑 준비를 이렇게 딱, 노래는 무슨 노래인지 여러분이 맞춰주시고, 이렇게 바다 느낌이 가면은 진짜 저도 바다를 보러 가고 싶긴 하다.
바다 보러 갈래 베이브. 느낌이 없음 별로, 느낌이 오면 바로 숨길 게 나는 없어.
체육대회를, 끝나진 않았고 장기자랑은 끝났고요. 저기 지금 비행기 지나가고 있어 지금. 한림에서 커피차를 4대나 지금 보여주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 43기 선배님들, 저 2살 더 먹으신 우리 언니들.
칭찬이지?
안 먹은 것 같은 미모.
와, 잘한다!
근데 먹음.
근데 먹음. 차발라발라 기대해주세요.
처발라 처발라 처발라는 이제 그 엔믹스 선배님들의, 그치 선배님이지. 또 이제 우리 한림에도 실용무용과이신 나비래요.
이신 누구시지? 규진 선배님.
네.
규진 선배님이랑 지우 선배님이 또 실용무용과에 나오셨어. 그래가지고 저희 선배님의 노래를 이제 우리 선배님들끼리 또 해가지고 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지려요. 아,
네, 저희 첫 맞춰 발리 발리. 뭐야?
이게 네, 이게 맞춰 발라 발라 발라.
나 흘렀어 끊어봤어.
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맛있는 커피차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 저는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사실 선배님들이랑 못 친해질 줄 알았어. 왜냐면 1학년이랑 3학년
야, 너가 특별한 거야, 나랑.
네. 특별한 남양이.
아, 특별한 게 아니라 독특한 거.
독특한 남양이.
독특한 남양이 독특한 김잔나야.
네, 아무튼
결승한다, 결승한다.
여기 옆에 또 있거든요. 근데 여기 옆에 연애질을 좀 하고 계셔가지고.
야, 둘 다 연애야?
그니까 나 지금 조금 힘들어 보기가. 옆에 고개를 못 돌리겠어요. 여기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스포. <clears throat> 이게 나중에 이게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페무과와 실용무용과님의 연애 상황 잘 지켜보길게요. 자, 저는 일단 실용과한테 가서 Vlog를 해볼 거예요. 아! 잠만, 아쉽지. 혹시 Vlog에 출연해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실용과 친구들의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체육대회를 끝나고 명땡, 진땡, 갈땡을 먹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 배불러요. 자, 체육대회 끝나고 집에 왔는데 너무 졸려. 너무 피곤해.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